투표로 민심 본다. 와, 박빙이네. 아니, 50대 50은 족버그 아니냐? 나 어떻게 이렇게 팽팽할 수 있냐? 아니, 5대 5면 어떡하라고 개새끼들아. 도대체 나한테 어떡하라. 시청자 전화 가자고요?
그래 이 새끼야.
우양아.
네.
너라면 이거 어떡하냐?
너 포지?
내 포지 이거 너라면 반익반본이냐? 아니면
뭔 반익반본이야. 들고 가는 거지 병신아.
우양아, 엔비디아 발표가 있다. 들고 가는 게 맞아?
아, 당연하지. 이거 두 배 먹으면 씨발 아파트 사는 거야 웨돔아. 이거 지금 안 들고 가서 되겠냐고.
역시 이 개새끼 반대로 하는 게 맞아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아.
와, 웨돔이 형.
야, 익절해 마라.
형 당연히 익절하셔야죠.
반익 반본하는 게 맞아?
지금 익절하는 게 맞아요.
너 시도 얼마냐?
1000불이요.
그래, 대규야.
그래, 추천아.
그래, 나의 코인 시작과 처음 끝을 같이 하고 있는 대규야. 내 포지 봤잖아.
봤어.
오늘 5시에 엔비디아 발표 있다. 반익 반본 하는 게 맞냐? 아니면 씨발 남자답게 들고 가는 게 맞냐?
야, 너 이제 크게 먹을 때 됐어. 언제까지 그렇게 간장종지 새끼 마냥 속 좁은 그릇 작은 놈 마냥 그렇게 살래? 난 지금 그렇게 살고 있지만 너라도 벌어라.
네?
그래.
야, 웨돔아, 믿음이 없는데 포지션 종료해야지.
이거 팔면 호구 같은데. 아, 호구들 왜 이렇게 많지?
이거 그냥 롱 아니야.
이게 어떻게 롱이냐고, 뭘 봐서 롱이냐고 이 병신아.
시간뽕 하단 전량 스탑.
아니, 리스크는 죽어서 하는 거고.
아니, 솔직히 오를 거면 진작에 올랐지. 이렇게 비비는 게 말이 돼?
아니.
전인구를 어떻게 이기려고 그러냐?
야, 도마, 너 당장 몇 시간 전에 너 믿음 없으면은 포지션 반익 반본 하라 하지 않았냐? 너가 왜 안 해?
난 전설이 되고 싶다. 너희들 믿어도 되냐?
팔지 마.
이거 롱이지 이거.
너희들 믿고 반익하고 내일 본전 걸고 갔는데 씨발 내일 떡상에 있으면.
아니, 진짜 하남자네.
진짜 간장종지네.
봐봐, 너희들은 어쨌든 방송을 보는 시청자의 입장에서 대박 혹은 쪽박 둘 중 하나를 보고 싶지 왜 자꾸 반익을 하라는 거야? 의도가 뭐야?
네가 믿음이 없는데 반익을 해야지.
아니, 그러면 왜 물어본 거야?
아니 지금 접종농사 하는데 왜 머리가 아픈 건지 난 이해가 안 가네.
기침하면 내려가잖아. 엔비디아 씨발 실적 발표했는데 잘못됐어. 그럼 어떡해? 대응도 안 돼?
엔비디아
아, 그런 걸 왜 걱정해?
웨돔아, 너 지금 수익률 보잖아?
가.
너 지금 악성재고 맥라렌 지금 팔 수 있는 돈이야. 너 지금 맥라렌 하나 두 대를 폐차하게 생겼어 그러다가.
원래 사람은 살던 대로 살아야 돼. 그냥 갑자기 어?
간장종지 하던 애가 전설되겠다고 깜친다? 바로 뒤지는 거야.
외도만 뭐 매매 하루 이틀 하냐. 그냥 적당히 먹고 적당히 살자.
왜 옆밖에 팔라고 개새끼들아. 니들 다 숏이지.
안 되겠다.
아니 엔비디아
빨리 팔아 이 새끼야.
너희들 다 숏이지.
웨돔이 지금 못 파는 이유, 지금 인생 저점 잡았다고 착각하는 거부터가 지금 잘못됐어.
진짜.
아니 스윙하겠다고 1배 잡아놓고서 1분봉, 5분봉, 15분봉 보고 있는 거부터가 이미 나온 거야.
팔면 안 힘들어.
끝났어.
외돔아, 그러면은 사다리 타기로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
아니 얘들아, 이 현물을 먼저 들어간 다음에 이제 선물로 잡아야겠다 했는데 이제 현물로 들어가자마자 올랐을 뿐이야.
야 그냥 들고 대폭락 맞자. 뭐 어차피 현물인데 죽게 하겠냐.
나의 심장은 늘 뭔지 알아? 사실 숏이야. 왜? 돈 벌었다는 새끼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지금 막차 타고 싶어서 지금 홀딩하고 싶은 거 아니야. 막차 타고 싶어서.
얘들아 봐라. 이게 만약에 올라간다? 그럼 이건 최소 2달짜리 홀딩 포지션이야. 2달 동안 상승 추세에서 편안하게 매일 아침 눈 뜨고 자고 일어나면 플러스 찍혀있는 거 보면서 어 뭐야 오늘도 올랐네? 아 근데 비싸서 못 사겠다 하면 다음날 거기가 저점인 그런 amazing miracle shit fantastic baby 어? 그런 초입이란 말이야. 막말로 이더리움 지금 4650 뚫고 이더리움 4800달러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외돔아, 너 하루에 단타 쳐봤자 뭐 1000불 2000불 먹고 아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이러는데 지금 수익에 욕심이 그득해가지고 그냥.
아 얘들아 근데 이게 맞냐? 얘들아 진짜 이게 맞아?
사람이 변하면 죽을 때가 된 거야.
얘들아 근데 지금 봐봐, 내가 익절을 했어. 근데 올라갔어. 근데 이더리움이 5000 됐어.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거 들고 있다가 5000에 반익하는 거랑 이거 들고 있는데.
외돔아, 너가 지금 현물을 사기 전에 마음가짐 뭐였어? 이 정도면 팔겠다였잖아. 근데 오차 범위를 어느 정도 깔아놔야지 정확하게 4680에 다 털겠습니다. 너가 뭐 기계야?
아니 이미 답은 정해져 있잖아. 안 팔고 싶대잖아.
그럼 들고 가. 어?
그래 그냥 대폭락 맞자 그냥.
그래.
그래 그냥 나가 뒤지자.
얘들아 근데 너희들이 봤을 땐 이걸 롱이냐 숏이냐?
정확한 지표가 뭐라 했어? 인간 지표라 했잖아.
맞지. 그건 맞지. 세상에서 제일 정확한 지표는 인간 지표지.
원효. 그치? 잘 봐. 커뮤니티, 원효, 전인구 지표들을 봐봐. 뭐야? 롱이야? 답지를 줘도 너가 답을 안 받아 적겠다 하면 할 말 없지 뭐. 내일부터 뭐 휴방해야지 뭐.
근데 롱이 리스크가 너무 없어.
오케이! 결정했어요. 아 모르겠다. 대화하고 나니까 더 머리만 복잡해졌어. 사실 내 예상 시나리오는 시청자들이 도파민에 미쳐가지고 외돔아 뭔 반익이야 씨발 무조건 들고 가야지 이 소리 해서 이제 내가 응 니들 반대로 갈 거야 이러면서 익절하는 그런 걸 했는데 또 시청자들이 반익밤 이게 원래 근데 이런 데이터가 나올 리가 없는데 원래 애들 무조건 들고 가라 그러는데 원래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들고 가라 그러는데.
30만 달러 익절한 거 꺼내왔습니다. 네. 이거 30만 달러 익절한 거 빼왔어요. 네. 원효띠한테 맞은 외돔이면 개추라고요? 아니, 원효띠 숏 여기에 나갔어요. 원효띠 100불 뛰고 도망갔어요, 형님. 오늘 오후 2시 40분에 포지 여기에 정리했는데 뭔. 갑자기 너가 다 의탁하는 원효띠가 오늘 오후 2시 30분에 이더리움 4480 빅쇼트 전에 이더리움 정리했다는 사실이 안 믿겨져? 이 판에 최고점, 최저점에 다 익절할 수 있는 그런 새끼는 없어요. 정신 차려요. 에? 갑자기 씨발 긁어보려다가 그냥 싹 그냥 <laughs> 잠잠해졌네. 야, 근데 누가 더 병신이냐? 최고점에 반익하고 본절 로스 터진 나. 빅쇼트 직전에 100불 뛰기 이더리움 오후 2시 30분에 4480에 익절한 원효띠. 이거 누가 더 병신입니까, 이거? 용모상박이야? 팩트는 뭐냐? 둘 다 익절이지만 시엄마들의 <laughs> 잔소리를 듣는 대상이다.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원효띠가 이겼다고 뭐 씨발 채팅창 어그로 끌려고 잔뜩 온 새끼들, 원효띠가 지금도 들고 있었으면 아, 도대체 씨발 원효띠한테 졌네. 니가 그럼 그렇지 비응신 새끼. 이지랄 할 생각으로 그냥 가슴 두근두근 했을 텐데. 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